자, 매수를 만 이백 원에 매수했습니다. 만 이백 원에 매수하고 차익은 오늘 만 삼천삼백 원 라인에서 오늘 전량 차익을 하고 이제 나왔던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왜 매수를 했고 이 종목을 왜 매도를 했는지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좀 강한 패턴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개별 재료에 대한 부분은 후반부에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자, 이 종목이 왜 이런 라인에서 매수를 했냐, 어, 왜 매수했고 여기서 이제 왜 매도 사인을 했는지 궁금하다라고 좀 말씀을 주셨는데, 자기가 생각하는 부분과 아, 일치하는지 좀 확인해 보고 싶다라는 메시지가 왔어요. 이 종목은 좀 고점에 있는 종목입니다. 물론 매수할 때는 차트가 이런 식의 차트였죠. 저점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종목을 여기서 사기가 쉽지는 않아요. 매수 추천하는 저 역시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제 제 강의를 듣고 공부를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걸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이 종목을 왜 여기서 사는지, 여기가 좋겠죠. 여기가 살 수 있는 가격이 최저점을 산다라고 한다면 이 라인이 되는 겁니다. 만원 이탈 라인, 뭐 구천팔백 원 라인이 가장 좋은 라인이 되는 거죠. 워낙 이 종목의 특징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 그러면 차트를 보시면 딱 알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만 보더라도 양봉이 몇 개고 음봉이 몇 개입니까? 이 네모 박스 안에 음봉이 요거 하나예요. 나머지는 전부 다 양봉이에요. 단봉이긴 하나. 이 양봉이 주는 의미는 뭘까요? 밀렸잖아요. 꼬리가 달렸다는 건 하락을 한 거거든요. 장중에 하락을 한 거란 말이에요. 꼬리가 달렸다는 건. 꼬리가 계속 달렸어요. 자, 삼 퍼센트 하락하고 종가로는 오 퍼센트 올려주는 거 되는 거고요. 삼 퍼센트 하락하고 종가는 오 퍼센트 올려주는 겁니다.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강하다는 거예요. 삼 퍼센트 하락하고 오 퍼센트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봉 전환이 되는 거죠. 삼 퍼센트 내려오고 삼 퍼센트 상승하면 도지가 되겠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생각할 때 다른 거 다 제외하고 차트를 보는 하나의 관점이 되는 거예요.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 되는데 삼 퍼센트 하락하고 삼 퍼센트 상승하면 도지가 되는 거죠. 보합이 되잖아요. 근데 양봉이 출현을 했다라는 거는 삼 퍼센트 하락하고 오 퍼센트 올렸다는 거고 삼 퍼센트 하락하고 오 퍼센트 올렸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종목이 대부분 다 하락보다 상승이 높다라는 거거든요. 높다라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라는 거예요. 계속 누군가가 빠지면 올려주고 빠지면 올려주고 빠지면 올려준다. 주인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통칭해서 강한 종목이다라고 이야기를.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종목이 이런 현상이 나오면 좋죠. 그걸 우리 주도주라고 하는 거고요. 고가놀이 패턴이라고 하는데 계속 내려오면 하락하면 위로 쳐올려서 높여주는 이런 흐름들이 나온다라는 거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안 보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세요. 눌림목 매매 기법 세 가지 조건 중에서 승률 높은 테마, 대장주 쉽게 찾는 방법이라고 했잖아요. 강한 종목을 찾는 방법입니다. 이 패턴인 거예요. 이 종목의 패턴. 이게 그대로 나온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이해가 갈 거예요. 제일 강한 패턴, 이 패턴. 이 패턴이 지금 나온 거예요. 오픈롤에서 나온 거예요. 안 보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찾아보세요. 강한 패턴이기 때문에 만 이백 원의 매수 사인을 냈고 충분히 살 수 있어요. 하락이 나왔다가 상승이 나왔어요. 이런 패턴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목표치는 대표님 만 삼천삼백 원에 매도 사인 냈는데 왜? 목표치가 나왔으니까 매도 사인을 낸 거고, 거래량이 크게 동반되지 않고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 삼천삼백 원 언저리면은 매도를 해야 된다. 저항권이다. 목표치가 완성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하나만 볼 수는 없는 겁니다. 주식을 매수하는 요인과 매도하는 요인은 한두 가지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장중 기준으로 코스닥 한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나왔어요. 그동안에 코스닥이 단봉단봉으로 상승을 보이다가 오늘 이십일선 언저리 급락이 나왔어요. 수익이 났던 사람들은 차익 매물이 나올 거예요. 왜? 지수가 추가적인 하락의 위험이 있는 구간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내일도 만약에 이십일선 이탈하고 한 번 더 내려간다라고 가정한다면 손실난 종목들, 수익 났던 종목들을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빨리 차익 실현을 하고 현금화를 챙겨서 밑으로 내려왔을 때 또 사면 되니까. 그렇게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수가 평상시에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빠져도 그보다 체감으로 빠진 종목들, 개별주의 종목들이 하락폭이 오늘 컸다라는 거예요. 시장은 어떻게 봅니까? 이제는 좀 지수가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제 리스크 관리 차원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시장은 조정을 받는 거고요. 이런 개념이 되는데 그건 넘어가고, 제가 매도 사인을 냈던 이유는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민을 해보세요. 어떤 부분에서 지금은 이제 보이질 않는데 그 자리가 왔기 때문에 이제 매도 사인을 낸 거고요. 그럼 이 종목은 이렇게 강한 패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만들어지는 거고, 여러분들 종목에 대한 이슈의 분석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카페에 오시면은 테마주 주요 섹터 들어가시면 여기 딱 들어가 보시면은 종목들에 대한 이슈가 다 나옵니다. 제가 매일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 중에서 뭐 정치 관련해서 볼게요. 정치 정책 관련주죠. 오픈놀 요 종목들 나오죠. 제가 읽어드리지도 않을게요. 시간 가니까. 보시면은 종목이 나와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패턴을 찾으면 됩니다. 꼬리가 계속 달리기 때문에 누군가가 사준다라는 거죠. 내려오면 사주고 내려오면 사주고. 근데 이 구간을 한번 보세요. 이런 구간을 한번 보세요. 이런 구간들은 어떤 구간이냐면, 자, 오 퍼센트 하락하고 삼 퍼센트 올려주고 오 퍼센트 하락하고 삼 퍼센트 올려주고 오 퍼센트 하락하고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매도세가 많고 매수세는 약하고, 그러니까 떨어질 때는 오 퍼센트 떨어지는데 올라갈 때는 삼 퍼센트밖에 반등을 안 줘요. 그나마 꼬리가 안 달리는 게 태반이잖아요. 그러면 누군가가 물량을 툭 던졌고 올라갈 힘이 없으니까, 매수세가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마감. 그 다음날 횡보하다가 또 툭 떨어지고 또 횡보하다가 툭 떨어지고, 이건, 이런 것들은 어떤 종목이에요? 약한 종목이에요. 매도세만 절비하고 매수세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여기서 사면은 되나요, 안 되나요? 단기 관점에서는 사면 안 되는 자리죠. 단기 관점은 이런 구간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강하게 올려주고 여기서 계속 강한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 구간에 매수가 들어가서 주가가 뭐 하락을 한 게 아니라 계속 또 단봉 단봉으로 상승이 나왔고요. 대표님, 그러면 요 라인에서 매도 사인을 어떻게 냈습니까? 궁금합니다라고 이야기 하셨는데, 이 종목의 특징을 보는 거예요. 이게 오 퍼센트씩 움직였다고 가정합시다. 위아래 고점과 저점을 봤을 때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봤을 때 변동폭이 오 퍼센트라고 그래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는 한 오 퍼센트 움직였고, 여기도 한 오 퍼센트, 여기는 한 뭐 이 퍼센트 움직였고, 변동폭이 작으니까요. 여기는 좀 봉이 기니까 한 칠 퍼센트 움직였다고 칩시다. 여기도 한 오 퍼센트 움직였고요. 여기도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움직였고, 여기도 한 삼 퍼센트 움직였고, 여기까지는 변동폭이 작아요. 작다라는 것은 위로도 많이 안 올라가고 아래로도 많이 안 빠졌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캔들을 볼 때. 그런데 어디서부터 캔들이 커지냐면 이 구간부터 캔들이 커집니다. 이 라인부터. 이런 N자형 마무리되는 시점부터 여기 상승하는 구간, 여기 고점을 넘어가는 시점부터는 음봉, 양봉이 커지죠. 양봉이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변동폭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상승을 한다는 거고 변동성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 구간은 조정 구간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쉬어가는 구간이었고 여기서부터는 상승하는 구간이 되는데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가지를 않는다라는 거죠. 여기서 충분하게 쉬었으면 거래량을 빵빵 터뜨리면서 우상향으로 팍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치고 가지를 못하고 그래도 올려주긴 올려주는데 매수 마인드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강하게 상승했던 상한가를 쳤던 기세보다 약하게 움직이니까 매도 타임을 잡는 거죠. 여기에서 움직임과 여기에서 움직임이 틀리다라는 거를 차트를 보거나 장중에 이 종목을 관찰하면서 아는 거죠. 이 여기의 흐름과 여기를 점점 매도 시점이 다가오겠다. 매도 준비를 하는 거죠. 왜? 우리는 여기서 샀으니까 이 아래 밴드에서 샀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이 빵빵 터지면서 올라오면 추가 매수도 한번 해볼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고 거래량이 실리지 않은 상태에서 꾸역꾸역 올라오니까 매도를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결정적인 순간으로 하나 더 본다 그러면 여기가 되는 거죠. 요 라인이 된 거죠. 이 라인에 강한 매물대가 저는 존재한다라고 보는 거죠. 이 라인이. 차트를 보는 범위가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하고의 차이는 뭐냐면 여러분들 여기서만 차트를 보고 결정을 짓는데 전체 그림을 다 보고 여기서 매수한 것도 여러분들이 이제는 보여야 돼요. 여기서 왜 대표님이 만 이백 원에 라도 매수를, 그러니까 더 내려가서 만원 이탈해서 살 수도 있지만 왜 만 이백 원 라인에서 매수를 했는지도 여러분들이 이제 감이 와야 돼요. 특히 우리 교육생들이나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이제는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야 돼요. 여기는 매물이 절비해 있는 저항 영역이지만 위로 돌파를 하고 안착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지지 라인이 되는 거예요. 여기 라인은 강력한 뭐가 될까요? 지지 라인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안 빠지는 거예요. 내려오면 사고, 내려오면 사주고, 내려오면 삼 퍼센트 내리면 오 퍼센트 사고, 삼 퍼센트 내리면 오 퍼센트 사고, 삼 퍼센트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죠. 강력한 지지 라인을 받치고 있기 때문에. 반대로 여기서 보면 강력한 거래 실린, 최대 거래량 실린 매물대가 존재하고 이 구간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손절 매물이라든지 뭐 차익 매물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많이 물려있던 사람들의 손실폭이 절반으로 줄어들었으니까 탈출하려는 매도세도 많을 것이고 저항 라인을 한 방에 뚫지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차익 실현 물량도 나오는 것이고 이런 여러 상황들이 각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판단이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저항 영역에서 더 이상 상승하기 힘들다라고 판단을 하고 차익 실현을 한 거고, 고점에서 샀지만 마이너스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하던 게 그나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손실률이 줄어드니까 그냥 그 정도 내가 인정하고 손절매 매물도 나올 것이고, 그 물량을 받아주는 대량 거래량이 터지지를 않으니까 여기서 차익을 하고 나오는 현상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의사결정을 하는 거예요. 물론 지나고 나서 오늘 시장의 요인도 많이 있습니다. 시장이 오늘 이십일선을 테스트하는 흐름이 나왔고 비교적 음봉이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음봉이 나왔고, 그러면 추가적인 하락의 위험도 있고 여러 요인들이 복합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정을 하고 종목을 분석해 나가면은 어지간한 유튜브 하시는 보다 나을걸요. 주식은 지금 아는 만큼 드릴 겁니다. 제가 오늘 이런 영상을 찍어도 주식에 대한 기본 개념이 별로 없는 사람들은 무슨 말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조금 고민해 보셨던 사람들은 정말 많은 것을 또 오늘도 얻어갈 수 있는 하나의 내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 주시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